하고 사슴 이렇게 좋아하는데 뚜껑 열어놓은 상태로 내려놓으면은 그게 매달린 상태로 딱 비어있는 게 사냥꾼들이 틀리더라고요. 뭐 이렇게 총 빠방빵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빵 한 마리면 끝나. 그리고 한 발 더 가져가는데 그게 만약에 안 됐을 때 두 번째 빵 쏘고 안 되면 포기. 사냥꾼은 그렇더라고요. 한국 분들은 사냥 가면 미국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싫어하는 줄 아세요? 제가 진짜 처음 들었는데 한국 사람들 총 들고 빠방빵빵빵 난리가 아니래요. 미국 사람들은 기겁을 한대. 그게 왜 그러냐면 사냥하는 팀이 그 사람들만 딱 여기는 나무 종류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삼나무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세코야 나무. 한국 가면 메타세코야 있지요? 메타세코야 있지요? 메타세코야 나무. 그 다음에 소나무, 디거 소나무 종류, 디거 소나무 종류, 참나무, black oak tree, black oak tree, 참나무. 자, 구분이 쉽습니다. 참나무, 참나무, 참나무 아시죠? 참나무, 소나무, 참나무 이 세 가지만 구분하시면 돼요. 구분 안 되세요? 자, 참, 삼, 참, 삼, 소, 소, 참, 삼참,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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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아, 참나무 소나무 구별하세요. 내가 바보도 아니고 참참 소소 하고 있네 지금. 응? 그 참나무는 도토리나무인데, 도토리나무가 여기는 검은 색깔이 black oak tree라 그래요. Black oak tree. 그런데 이 black oak tree는 요세미티에서만 나는 black oak tree가 그걸 상징하는 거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크통 아시죠? 오크통. 오크통. 오크통 만드는 나무라고. 한국에서는 예전에 자동차, 고급 자동차는 안에 나무가 내장재가 나무로 되어 있는 게 있었죠. 예전에. 지금은 없지만 그게 전부 다 참나무예요.
Bueno, te marqué hace rato, pero quiero conectar un teléfono.
아, 지금 내리면 산불 탄 냄새가 나요. 밑에서 났거든요. 물어봤더니 괜찮대요. 더 이상 상관없고, 그다음에 이게 좀 많이 그 재가 없어져가지고 그 산책하는 전혀 문제 없다니까.
¿Estás conectado un teléfono? Bueno,
예.
sí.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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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면사폭폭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면사폭폭포.
안에 신부의 면사포처럼 떨어진다 그래서 면사포 폭포. 왼쪽, 왼쪽, 왼쪽. 왼쪽에 보시면 저기 11시 방향에 뭔가 물이 흘러내린 흔적이 보이시죠? 저게 전 세계에서도 몇 번째로 가는 Ribbon Fall, Ribbon Fall. 근데 지금 저거는 1년에 딱 4개월 정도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저거는 그냥 줄줄이 흘러내릴 뿐이지 폭포라 하면 한 20m, 뭐 한 10m, 20m 쫙 나와 떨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없어요. 거의 물이 말라서. 자, 그 Ribbon Fall 바로 옆에 엘카피탄 바위, 엘카피탄 바위 왼쪽에 보이는 지금 저기 잔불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건 지금 산불 난 걸 미리 저기 그 산불을 없애기 위해서 불놓은 걸 수도 있어요. 산불 그 폐지 맞불로 할 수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제가 다 정리했어. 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다 정리했어, 다. 여러분 이 앞에 있는 가이드 미스터 정말 믿으면 돼. 되셨죠? 네. 책임은 못 지지만 믿으라고. 자, 그 옆에 있는 바위가 엘카피탄 바위. 이 바위의 모양이 예전에 스페인 장교들이 썼던 이 바위가 장교들이 썼던 모자랑 닮았다 그래서 캡틴이라는 의미의 엘카피탄 바위. 이게 화강암 재질로 된 것 중에서는 전 세계에서 돌출된 것 중에 제일 큰 겁니다. 단일 바위로, 단일 바위로. 그래서 이 바위는 바위 타는 사람들, 클라이머들한테는 평생에 꼭 한 번쯤은 올라가고 싶어하는 바위입니다. 저 바위가. 올라가는데 이틀 반이 걸립니다. 올라가는데 이틀 반이 걸립니다. 그래서 내노라 하는 클라이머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문제는 사고가 그렇게 많이 납니다. 사고가 많이 난다는 게 아니 저기 떨어져 죽었나 봐 이게 아니고 올라가다가 여기 지금 여러분이 날씨가 좋으니까 여러분이 참 복 많이 타고 오셨네요. 날씨 좋아서 이런 얘기하면 꼭 여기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죠. 나는 어디 가면 꼭 그런 얘기 들어. 아, 그거는 그냥 운이 좋다기보다도 대부분 날씨가 좋을 때가 많아요. 문제는 날씨가 안 좋으면 여기 천둥 번개 벼락 막 떨어져요. 올라가다 벼락 맞아 죽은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벼락에 순간 빡 치면은 내가 맞지 않더라도 다른 바위 옆에 맞으면 그 충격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뭐 이렇게 내가 그 어디 매달려 있는데 철봉에 매달려 있는 철봉을 누가 쇠망치로 빵 뚫리면 팔이 저리죠? 그런 정도가 아니라 충격 바로 몸이 튕겨나간대요. 그러니까 저는 벼락을 맞으면은 세상에 얼마나 재수없어 이게 아니고 벼락을 바위에 뻥 치면은 거기에 붙어있던 사람이 튕겨나간대요. 그러면 사망한다고 그래요. 그 소리 좀 무섭더라고. 그런데도 저기 올라가는 거 보면은 오늘 토요일이죠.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응?
너무 귀여워.
자, 지금
그리고
저 바위 옆에 Three Brothers 붙어 있고 세 개의 Three Brothers 있고 다 있습니다. 아, 여기 재밌는 게 밑에 보시면 여러분이 금방 눈치채실 수 있는 그런 풀 같은 게 보이죠? 갑자기 또 안 보이네. 이게 뭐냐면 여기는 3월 달에 정말로 막 엄청나게 많이 자라는 게 고사리가 엄청나게 많이 자랍니다. 왼쪽 편에 여기 봤던 고사리 다시네. 이거 고사리, 이거 고사리잖아요. 이게 다 고사리죠? 네, 다 고사리잖아요.
어, 그러네요.
지금 이게 뭐 하나 그러지. 다 고사리, 고사리. 이게 다 고사리인데, 고사리가 올라오면 애기 손처럼 약 이쁘게 올라오잖아요.
예, 예.
그러면 고사리 따느라고 한국 분들 손 댔다간 벌금이 3,000불. 여기 저기 내셔널 파크에서는 아무것도 가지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 미국 사람들은 고사리 안 먹어요.
아, 미국 분들은 고사리를 입도 안 댑니다. 미국 분들은 고사리를 야생 동물한테도 안 줍니다. 집에 키우는 말한테도 안 줍니다. 소한테도 안 주고 오로지 한국 사람만 먹습니다. 근데 고사리를 비빔밥에 넣어서 뭐뭐로 먹은 사람들이 아, 맛있다 그러는데 나중에 고사리라 그러면 기절을 하는 경우가 많죠. 왜냐면 일단 미국 사람들이 가장 첫 번째 인식이 고사리가 독초라는 이미지를 못 버리고 있어요. 우리도 막말로 독초를 야, 이거 독을 다 제거해서 먹어봐 그러면 여러분 쉽게 먹겠어요? 너 먼저 먹어봐 이러지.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근데 미국 사람은 고사리를 100% 독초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어가지고 먹는 경우는 걸고 먹죠, 목숨을. 그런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거죠. 예. 그덕에 한국 사람이 고사리 풍년을 <laughs> 해서 아, 이거 신문에 났잖아요. 고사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한국 신문에 광고를 냈대요. 고사리 캐기 대회를 열겠습니다. 참가비는 무료, 많이 따는 사람은 상품도 드릴게. 싹 가가지고 교회마다 다 갑시다 해가지고 그 공원에 고사리를 깨끗이 청소시켜놨대요. 어? 그게 저기, 예, 진짜 있던 일이에요.
실화예요?
예. 몇 개월 전에 있던 일이에요, 이게. 근데 그 소리 듣고 여러분 웃고 막 그러시지 몰라도 저는 만약에 주변에 있었으면 나도 따라갈 걸. 왜냐면 여기 고사리 비싸거든. 비싸거든. 나중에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왼쪽, 왼쪽, 왼쪽. 저게 바로 어이구, 물이 안 떨어지네. 저게, 예, 요세미티 폭포입니다. 요세미티 폭포. 요세미티 폭포. 저게 전 세계에서 여섯 번째, 일곱째로 긴 폭포인데 문제는 800m 가까운 760m 돼요. 근데 문제는 3단 폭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일 폭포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3단 폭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일 폭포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정면, 정면, 정면. 1시, 1시, 2시, 2시. 바위 보이세요, 저기? 아, 안 보이네. 자, 다시 한번. 저 오른쪽 3시, 4시 방향, 4시 방향, 4시. 저기 바위가 반이 쪼개져 있죠, 바위, 바위.
어, 저기.
아니, 4시 방향. 저기 3시고 4시, 4시. 아니, 저희가 조금 있다가 저 터널 view 가면 저거 다 보이는데, 저게 바위를 반으로 딱 쪼개놓은 것처럼 보이잖아. 그게 빙하에서 깎여 나간 거야, 빙하에서.
어.
빙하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 바위를 딱 쪼갰겠습니까? 아니, 저기 그 보면 제가 왜 설명드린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중 하나니까. 왜 저기 노스페이스 있잖아요. 저걸 보고 만든 거예요. 한국 분들 노스페이스 전부 다 국민 외출복이었잖아. 왜 한때는 전부 다 노스페이스 입고 다녔잖아. 어? 와, 어쩌면 그렇게 오신 분 30분이면 30분, 50분이면 50분 전부 다 노스페이스 입고 다니냐. 참 신기하더라 진짜. 어? 그래도 아, 그 딱 오니까 어떤지 아세요? 마스크를 희한하게 앞에 톡 튀어나온 마스크 썼더라 또. 나 그런 말 처음 봤어요. 그럼
가장 그럴듯할 것 같은데.
폭포 갔다가 화장실 가셔도 되고, 그 산책하신 다음에 나중에 2시 10분까지 거꾸로 그대로 가시고 버스 나와요. 들어간 다음에 오른쪽 8분 걸리니까 천천히 다녀오세요. 여기서 사진 하나 찍으시고.
아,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7시 50분도 안 됐어.
The whole train, or that one of the train.
아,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이게 자연적인 산불 같은 경우는 맞불 아니면 그냥 냅둬. 여기 그 세쿼이아 나무가 한 번에 씨가 3억 개가 이렇게 퍼진대요. 근데 그 중에 나무로 자랄 수 있는 퍼센트는 나무 한 그루 두 그루 다야. 나무가 너무 많아서 햇빛에 가려지면 나무가 안 자라요. 그리고 저게 산불 나면은 나중에 저게 재가 돼가지고 나무가 또 자랄 수가 있습니다. 생태계 일환으로, 생태계 일환. 예? 내버려두는 거죠. 예. 맞불을 놓는, 그러니까 산불이 더 오지 말게 맞불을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지금 저건 끄는 경우가 있고 뭐 여러 가지예요. 예. 참 여러분 별의별 광경을 다 보고 가시네 진짜. 네, 면사포 폭포.
와, 진짜 면사포
네, 면사포 폭포.
면사포.
이것도 기계로 뚫어놓은 게 아니고요. 아마 사람들의 손과 망치로 뚫어놓은 것 같습니다. 반찬도 여기가 다 있습니다. 입술 반찬. 네, 고기도 필요하시면은 소 한 마리 산에서. 여러분이 밀라노 들어가기 전에 코모 호수 있죠. 예, 코모 호수가 있는 그 지역이 이 벨라지오 지역입니다. 벨라지오. 그 스티비 윙이 이탈리아를 좋아해요.
Viva Las Vegas!